얘들아 안녕? 나는 5교시 경제 수업을 맡은 유청이라고 하는데, 사실 내가 집에서 오늘도 나오기 전에 경제적이 못하다고 좀 갈굼을 당하고 왔는데 너희들한테 이런 걸 가르쳐서 좀 미안하다. 근데 내가 이제 좀 축구 기자고 칼럼니스트이기도 하고 유튜브에서도 이러고 있는데, K리그 경제 선수들의 이적과 그 이적료에 대해서는 좀 잘 아니까 한번 좀 들어봐도 될 것 같고, 그래서 오늘 준비한 수업 내용은 시장 경제는 수요와 공급인데 축구도 가끔 수요와 공급을 따를 때가 있다. 사실 축구팀들도 다 수요가 있고 공급이 있어야 선수를 주고 팔게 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기사인 영입과 이적 이런 것들이 이게 다 맞아서 되는 거다. 사실 뭐 맨체스터 시티나 파리 생제르맹 같은 팀들이 있으면 뭐 수요가 뭐예요, 공급이 뭐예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K리그에서는 이게 맞지 않으면 아무리 비싸게 불거나 아무리 싸게 불러도 선수가 이동하지 못하니까 이 과목을 좀 배워줄 필요가 있겠다. 근데 사실은 축구만 잘하면 되지 이 경제가 무슨 소용이냐. 경제를 얘기하는 거면 계속 얘기하지만 아버지가 뭐 1,000억쯤 있거나 우리 구단주가 만수르거나 이래야 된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 K리그 선수의 영입과 이적이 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니?
우리 팀 잘하려고.
다른 팀을 못하게 하려고. 제일 중요한 건 축구는 골을 넣어야 이기고 어쨌든 우승을 하려면 선수가 필요하다.
수요와 공급이잖아, 이것도. 그런 데는 시장이 생기게 돼 있어요. 프로축구가 산업이니만큼 이제 수익성을 보장해야 되니까 경쟁력을 더 높여야 되잖아요. 더 잘하는 선수를 활용을 해서 축구 경기의 질을 높여서 좋은 축구를 보여줘야지 가격도 높아질 수 있는 거고 관중들이 많이 올 수 있는 거니까.
여름 이적 시장까지 3위 목표. 근데 10위. 이런 팀들이 얼마나 많아 이게? 아, 공격 좀 됐어. 아, 근데 수비가 완전 망했네. 망했어. 뭐 어떡해? 수비 사자. 공격은 괜찮으니까 수비를 사자 라고 하면 이때 우리만 답이 나온 게 아니라 다른 팀도 답이 나왔다. 여기도 답이 나오고 우리도 답이 나오기 때문에 이게 거의 오픈북이다. 그리고 사실은 시즌이 상당히 길고 여름에만 부스터를 받아도 진짜 우승할 수도 있다. 잘만 버티다가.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뭐 감독이나 팀에서 가장 큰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거는 겨울이지만 사실 인간은 부족하다. 그래서 다시 한번 기회를 받는 이 여름에만 잘하면 사실 목표를 채울 수 있다. 내가 생각하기에는 여름이 정말 중요하다.
3위를 목표했는데 10위가 됐으면 감독이 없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새 감독하고 짜는 새 계획이 더 중요할 수도 있다.
이적도 네 종류로 나눌 수 있는데 일단 제일 쉬운 거, 수요와 공급이 가장 맞는 게 첫 번째가 일반 이적료 지급. 그리고 이적료 산출 공식은 선수의 가치, 시장성, 뭐 이것도 비슷한 거긴 한데, 그리고 또 중요한 거 중에 하나가 계약 기간. 아무리 비싼 선수도 계약 기간이 6개월 남았는데 저 팀에서 여름 이적 시간 이 6개월 남은 선수한테 6개월만 되면 공짜로 데려올 수 있는데 10억, 20억을 지르지 않는다. 하여튼 이 이적료 순위가 있는데 사실 K리그에서 가장 이적료 많이 기록하면서 데려온 선수가 누군지 아는 사람? 사실 나도 몰라서 찾아보고 왔는데 <laughs> 3위가 지금은 이제 TV에서 자주 보이 송종국님께서 페예노르트에서 K리그 이적할 때 이때였는데 사실 이적료가 이때 28억 원. 근데 이게 28억 원인데 2005년 19년 전이었으니까 그때 28억 원의 가치가 지금으로 환산하면 60억 원 정도. 그러니까 엄청나게 비싸게 주고 데려온 거지.
팀이 어디였어요?
레알 수원.
저기 수원팬 있어요.
아, 수원 팬. 레알 수원. 이때 레알 수원이었어. 레알 수원이 60억 원에 데려왔다. 그래서 결국 송종국은 2008년에 팀을 우승으로 이끌었다. 그때 우승했던 선생님 저번에 나왔던데? 조원이라고. <laughs> 그때 이제 허리가 끊겨 있었는데 조원이가 이제 허리를 잘 이렇게 부여잡아가지고 우승했던 그런 기억이 있고, 두 번째 선수는 내가 이 선수 참 좋아하는데 지쿠라는 선수. 당시로 30억 원이었고 헝가리 리그에서 당시에 뛰었던 인터밀란 출신의 지쿠를 포항에 데려온다. 이적료가 30억 원, 지금 환산 가치로 60억 원을 좀 넘는 금액으로 데려왔는데 지쿠하고 포항한테는 참 미안하지만 경제적으로 이제 망했다, 망.
뭐 엄청난 금액을 지불하고 데려온 선수가 활약상이 그닥 좋지가 않다 그러면 에이전트 입장에서도 사실은 뭐 초조한 마음도 있지만, 감독 성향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감독은 한 시즌 이상은 기다려주는 퍼포먼스를 기다려주는 형태들이 대부분이고, 그 선수의 기량을 충분히 점검하고 데려왔기 때문에 에이전트든 이제 감독이든 그 선수가 퍼포먼스가 터질 때까지는 선수에 대해서 인내심을 갖고 이제 보는 편인데, 그게 한 시즌 이상 또 두 시즌 이상 연속된다면 주급이 나가고 연봉이 나가는 것처럼 그 선수에 대한 몸값에 대한 지불이 이제 salary로 나가기 때문에 빠르게 이적을 시키면서 이적료도 보상을 해주고 이제 연봉도 아껴주는 그런 역할을 해줘야 되는 게 에이전트죠.
첫 번째를 아는 분이 있나? 첫 번째를 아는 사람이 있나? 이적 K리그 역대 최고 이적료. 근데 팀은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떤 팀이었을 것 같아? 아, 역시 레알 수원.
제 울어요.
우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수원 잘할 거야 이제. 이 선수는 입에도 안 익어 사실. 올리베라라는 선수.
2006년 진짜 레알 수원의 정점 2006년에 올리베라. 근데 이때 이적료가 무려 36억 원이었어. 그래서 사실 수원은 외국인 선수 잘 뽑았고 뭐 나드손이라던가 여러 뭐 나중에는 뭐 에도 이런 선수까지 비싼 선수는 잘한다. 이 공식을 아주 잘 알고 있는 팀이었기 때문에 이때도 2006 데려오면 된다. 36억 원. 근데 이 선수는 내가 이름은 다시 보니까 기억이 나지만 활약한 걸 거의 기억이 안 날 정도로 하다가 돌아갔다. 근데 왜냐면 이때 감독님께서 이 선수하고 진짜 안 맞았다. 근데 감독님이 더 스타네. 감독님이 너 올리베라냐? 나 이제 차붐이다.
근데 외국인 선수를 영입할 때 예전처럼 이적료를 거액으로 주고 데려오는 경우가 드물어요. 최근에는 이제 FA 선수가 됐을 때, 신분이 됐을 때 한국을 선택하는 선수를 찾아서 소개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외국인 선수의 성공 사례가 최근에 많지가 않죠.
근데 이 1, 2, 3등을 듣고 보니까 물론 3등, 3번 송종국은 우승까지 하고 갔지만 1, 2번을 보면 어떤 생각이 좀 들어?
돈과 실력은 다르다.
이적료가 없다고 성공하는 것은 아니다. 이 부분에서 사실은 경제가 나오지. 선수 가치만 있는 게 아니라 이 시장성이라는 게 있다. 스트라이커 9번, 최근에 9번이라고 얘기하는 거. 그리고 중앙 수비수. 이거는 김민재. 이런 선수들은 안 준다. 안 줘. 우리도 별로 없거든. 그러니까 물건만 품귀되는 게 아니라 선수도 품귀될 때가 있거든. 특히 이 두 포지션은 아마 올 여름에도 감독들이나 팀들이 이것 때문에 정말 피 터지게 싸울 거다. 이제 좀 넘어가면 그러면 이 이적료만 높으면 다 데려올 수 있을까? 팬들이나 이제 기자들이 멋지게 보이려고 혹은 이제 경제적으로 기사를 쓰려고 이적 시장만 되면 이 영어를 이렇게 써요. 이렇게 N F S.
아니요, 그렇진 않고요. 일단 시장에 들어온 거는 정말 못 쓸 물건 아니면 경매는 다 진행이 돼요. 일단은 어떻게든 팔아야 이제 보내주시는 이제 농사 하시는 분들이나 이제 출하주 분들이 납득을 하시니까 어떻게든 저희는 팔려고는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Not for sale. 안 팔아. 얘 안 팔 거야. 예를 들어서 작년인가 재작년에 조현우 이적설이 나왔다. 지금 돈을 정말 미친 듯이 쓰고 있는 사우디아라비아 리그가 조현우를 바란다. 그러니까 바로 단장이 뭐라 그러냐면 안 팔 건데. 왜냐면 조현우를 100억에 팔아도 한국은 골키퍼를 데려올 수가 없다. 이 NFS가 그래서 나온다. 그럼 본격적으로 여름 이적 시장을 좀 얘기해 보자면 사실 이번 여름 이적 시장은 한 팀 빼고는 아니야, 두 팀. 두 팀 빼고는 다 엄청나게 치열할 거다. 이 두 팀이 누구일지 아는 사람?
김천, 김천.
김천 맞아. 김천 맞고. 김천은 이제 국가 주도의 이제 계획 경제이기 때문에 우리가 <laughs> 감히.
오케이, 김천. 또 한 팀은? 포항? 포항. 오기 전에도 내가 지금 연락을 받았는데 이 두 팀은 각기 다른 이유에서 괜찮다. 여기는 이제 국가 주도의 계획 경제이기 때문에 여기는 돈이 그렇게 많지 않고 제일 좋은 역임은 감독이다. 근데 이 두 팀을 빼면 K리그 1 기준의 10팀은 정말 너무나 이번 여름이 괴로울 거고, 게다가 돈을 많이 쓴 팀들이 있어요. 벌써 시작을 하지 않았을까? 벌써? 여름 이적 시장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선수는 사실 이 마틴 아담이라는 전혀 여름하고 어울리지 않는 헝가리 태생인데 별명이 바이킹인 그 나라에서도 친구가 울산에 2022년 여름에 와서 14경기 나왔는데 9골 도움 4개. 그리고 내가 제일 기억에 남는 거는 이때 내가 경기장에 있었는데 그때 그 자료화면 아직도 있지 않나? 이 이적이라는 거는 국제 표준인데 모든 피파 룰이 로컬 룰보다 우선하지 못해. 그러니까 로컬 룰이 피파 룰을 우선하기 때문에 재미있는 것들이 있다. 근데 지금은 없어졌지만 FA 보상금 제도라는 거 있었던 거 아나? 이게 2005년 이후에 입단한 선수들 중에 만 33세가 안 된 선수들이 그러니까 프리 에이전트, 자유가 돼서 떠나서 리그에 있는 다른 팀으로 이적을 하면 이 선수가 받던 전년 연봉을 데려가는 팀이 이적한 팀에서 부담해야 돼. 사실 말이 안 되잖아. FA인데 FA가 이적료가 있다는 게 말이 돼? 라고 했지만 이게 얼마 전에 사라졌다. 사실 임대가 너무 활성화되어 있지 않아.
국내 축구 활성화를 위해서는 어떻든 이적 시장이 활발하고 클럽들의 규모가 커져서 국내 선수를 국내에 잡아두고 외국 선수의 우수 선수를 확보한다면은 축구의 질은 높아지는 거잖아요.
리그를 살리고 선수도 살리고 결과적으로 팬들도 즐거워하려면 임대를 좀 활성화하자. 아, 임대 줄 때 우리 팀하고 할 때 못 나오게 하면 되잖아. 그거 뭐 EPL에서 하는 건데 이런 부분들만 좀 보완하면 K리그도 좀 더 재밌어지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드네. 어쨌든 이제 경제적이지 않은 경제 선생님이 나와서 경제를 좀 <laughs> 얘기했는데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여러분도 이제 이적할 수 있으니까 이적할 때 이런 걸 좀 잘 활용하면 더 좋은 데 가서 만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 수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다. 잘 들어줘서 고마워.
뭐 맨유에서 리버풀 보내거나 최근에는 맨시티하고 아스널하고 뭐 선수 뭐 주고받을 수는 있겠지만 상당히 어려운 이유는 이 상황에 따라서 경제적인 논리가 없어지기도 한다. 근데 다만 항상 내가 궁금한 건 정말 1,000억쯤 질러도 안 줄 것인가. 근데 K리그는 1,000억은 없다.